자월. 음. 한꺼번에 하자. 이거 아까 뭐라고 그래? 자, 자의 무형재산이 이거는 이제 물질이 되는 거고, 이거는 어떻게? 이게 정신이 되는 거죠. 그렇죠? 예, 아까 뭐, 뭐라고 했어? 이, 이 자수의 정신을, 어, 저장해 놓은 거다 하면 이건 유에스비다, 이거 유에스비. 예? 예. 이거는 이제, 어, 이제 유에스비를 틀어놓은 거지. 꽂아서. 예. 나오는 그런 개념이다. 물, 그, 물상으로 보면. 다음에 이제 격으로 보면 이거는 뭐예요? 양인이죠. 양인격이죠. 예, 양인격에, 어, 이거는 뭐 제왕이지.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건록. 비겁, 비견에다가 건록격이라고 하잖아요. 예. 십이운성으로도 건록이죠. 이, 이거는 뭐냐면 그냥 시베리아잖아. 예. 좀 더 좋게 얘기하면 징기스칸이다. 징기스칸. 이해되죠? 북방민족. 북방민족. 뭐야? 무기가 뭐야? 몸덩, 몸, 몸. 아니, 그러니까 그 혹한에 견디는 극한의 어떤 인내력이겠죠? 어. 그러니까 여, 여기가 월지니까 부모 자리잖아. 재산이 뭐예요? 부모가 물려준 재산이 뭐야? 고생 바가지요. <laughs> 고생을 물려준 거잖아. 자, 자수성가잖아. 자수성가. 음. 엄청나게 좋은 걸 물려준 거야, 그게. 여러분, 역으로 생각하면. 정말이야. 그러니까, 뭐, 금수저, 불행한 거야. 이 정도 공부하잖아요. 그럼 금수저가 불행하다는 생각을 하게 된다니까. 공부가 <laughs> 안 되면 부러울 수 있는데, 금수저, 불행한 거야. 이렇게 건록 양인격, 이거지. 남자다. 아, 뭐야? 여자들한테는 제일의 신랑감이지.
절대 굶어 죽지 않잖아. 자립력이 뭐, 뭐, 에? 추운 동토에서 견디고 산 사람들인데 저 정도 남자라면, 버틴 인간이라면 어떻게 살겠죠? 근데 현실은 좀 그래. 에, 근데 어떻든 긴 그걸로 치면 그래도 이제, 어, 이제 그 자립 능력이 있다. 월 비겁은 자립 능력이잖아요. 거기에 이제 그 이제 절제, 절제된 거, 그 다음에 인, 그, 그 관성이라는 거는 이제 나를 극하는 거죠. <clears throat> 그죠? 나를 이제 제하고 극하는 거죠. 제는 이제 정관이고 극하는 거는 이제 편관인데, 이런 극을 받아봤다는 건 어떤 거예요? 면역력이 생기는 거죠. 거기에 어 그거는 십성적인 극인 거고, 어 조후적으로 추운 데 있는 사람들은 더운 데 있는 사람하고 완전히 틀려요. 그러니까 뭔가 내가 힘들다 하면 가만히 있겠어요? 아, 당연하지. 그런 능력이 있는 거다. 그러니까 굉장히 성실한 사람들이지. 거기에 관성까지 있으면 어떻게? 힘들어도 어, 끝까지 꿋꿋하게 버티고 나간다. 그 양인격의 이제 격국으로 봐도 양인격의 뭐야? 용신이 뭐야? 편관이잖아. 음. 그러니까 어, 조후, 그러니까 추운 겨울의 임수는 불이 먼저가 아니야. 따뜻한 데가 먼저가 아니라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울타리가 더 중요하지. 그러니까 이 울타리라는 뜻은 뭐냐? 이건 어, 환경 적응력이라고 봐야지. 그쵸? 네. 그러니까 임수, 자월의 임수가 무토를 받다. 그러면 뭔가 위기 상황이 생기잖아요. 그러면 그 위기를 어떤 패턴으로 어떤 어떤 시간적인 개념과 어떤 공간적인 개념으로 그걸 피해 나가는 방법을 아는 사람이야. 예? 그 다음에 어, 뭐, 막, 지구가 뭐, 뭐 멸망한다. 아니, 핵폭탄이 터졌다. 그럼 방공호로 들어가야 될까? 전쟁 터지면. 이게 방공호 같은 거야. 음.
맞잖아요. 자, 양인격의 편관을 이용했다. 내가 군인 돼보면 되잖아. 전쟁 났다. 군인으로 들어가 보면은 그 군인 자체가 보호막이 되는 거잖아요. 어. 그러면 그게 두 가지야. 그러니까 아까, 아까가 임수가 무토가 이게 이것도 조후인 거죠. 음, 여기에 이제 이, 이런 게 있으면 금상첨화겠죠. 그죠? 그러니까 이거는 어떤 물질적인 개념으로 가는 거니까 요, 요 패턴은 요 패턴은 물질적인 개념으로 가는 거니까 이거는 뭐 양권으로 간단 말이야. 양권으로. 이게 음권이라도 요런 패턴이 더 유리하다고. 요건 양권인데 이거는 뭐냐면 이런 쪽으로 가야 된다는 거야. 자월의 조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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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라고 했죠. 그러니까 조, 이거는 조후는 아니지. 맞잖아. 이건 조후는 아니야. 자월의 그 재료가 되는 거니까 그건 조후적인 건 아니야. 그 양적인 거지. 그러니까 자수가 요 뭐 뭐 아이고 이걸 모양으로 요만큼 있다 하면 신금 있으면 요만큼 있다는 뜻이야. 자가. 어. 그러니까 요 차이잖아. 그러니까 요런 어 성분이 요거 없으면 요런 게 요거 요거 요거의 조후를 받는 거고, 요게 있는 거는 요게 요거 요거 조후를 받는 거고, 그런 개념으로 쓰라 이런 거지. 그 다음에 자, 이거는 흘러야 되는 거거든. 갑 계안하고는 같이 가는 거란 말이야, 여러분. 그러니까 자, 이 모습하고 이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세요. 겨울에 임수가 있다. 어떤 모습이야? 예를 들어서 자월의 임수는 어떤 거야? 눈이 막 내려오고 있어요, 없어요? 그렇지. 완전히 그냥, 예? 그냥 남극이야, 그냥. 이거는 눈보라야, 눈보라. 이거하고 이거는 바람이라 그랬잖아. 움직임이거든, 여기서, 여기서 올라온 거니까. 이건 좀 따뜻해요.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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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뭘 길, 길러야 돼? 을을 길러야 되잖아. 응, 그러니까 갑하고 을로, 을로, 을로 가는 거고. 오케이? 응, 이거는 원료를 저장하고 녹이고 하는 그런 패턴이 되는 거예요. 좀 틀리죠? 음. 음. 그런 개념입니다. 그런 개념이니까, 어, 이제 참고로 이제 이 양, 양인이면 어떻든 그 조후가 이루어져야 된다. 어, 조후가 이루어져야 되고, 그 다음에 이게 그, 어, 양인이나 건록은 뭐냐면 비겁의 논리단 말이에요. 이거 강의 많이 했잖아요. 그러니까 비겁이다 하면 기존에는 비겁이 많으면 쟁제, 쟁제되니 비겁이 좋은 게 아니다라고 얘기를 한 거잖아. 요즘은 안 그래. 비겁은 많으면 많을수록 어, 그릇이 커지는 거예요. 예? 물론 이제 구조에 따라 틀려지겠지만, 그래서 이제 이 비겁을 두 가지로 이제 관성하고, 그죠? 어, 식상하고, 음. 요렇게 유통이 된 구조는, 예? 비겁이 많으면서 관이 있는 구조는 뭐냐 하면 그 비겁을 책임지는 사람인 거야. 그게 일시의 관성이 있는 사람이 더 그렇지. 그 다음에 연월의 관성이 있는 사람은 그 조직을, 그 많은 비겁의 조직에 충성하는 거야. 캬, 법정, 법정 스님이 이렇잖아. 뭔가? 여기 병화. 이런 거? 여기 경금도 있나? 어떻든 여기에 그 인성격의 무죄야, 무죄. 무죄면서, 아,
임신, 임신, 임신.
아, 그렇지. 어, 임신년이, 식신제살이, 예, 임신. 이래? 예, 술. 아, 술.
그리고 그 병,
아, 여기, 그렇지. 병오지. 아, 그러면 그렇지. 병오고.
그다음에 병술.
아, 그렇지. 이래야지. 예, 그래야지. 이게 상관경관 되고 그러면 안 되지. 이 봐봐. 오술. 이제 오술이라는 건 무슨 뜻이라고 했죠? 관을, 불을 오래 유지하는 게 술토라고 그랬지? 음, 관을 오래 유지하는 글자 이게. 편인격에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관으로 이렇게 다스리는 것도 되는 거고. 이제, 이제 뭐 항상 여기서 이제 식신 제살하면은 이제 내가 이거는 뭐냐면 다스려주고 이게 또 도움을 받는 거야. 식신 제살이라는 건 내 편관에, 편관을 해결해주는 존재도 있는 거거든. 그러니까 어떻든 이게 신유술이잖아요, 여기에. 비겁이 많은 거죠, 비견이. 비견이 많은 만큼 또 관 세력도 굉장히 강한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관으로 비견을 통솔하는 성향이 어떤 거라고? 본보기가 되는 성향이라고 했잖아. 여기는 그, 그, 저, 왜 다큐멘터리 이렇게 보면 그 박사가 뭐라 얘기하느냐면 법정 스님은 세 가지가 안 틀린 사람이다 이거지. 말하는 거하고 행동하는 거하고 뭐 이, 이 세 가지가 늘 한결같다 이거지. 변화가 없다 이거야. 어. 그런 사주잖아 이게. 그러니까 이게 이제 비겁이 많으면서 관성이 여기에 있는 사람. 여기에 있잖아. 그러면 내가 브랜드가 되는 거야. 내가 사람들을 다스리는 사람인 거야. 일시에 관인이 있죠. 그럼 내가 다스리는 사람이에요. 어떻든. 근데 요게 요로 가잖아. 그러면 조직에 충성하는 사람이 돼. 큰 조직에 충성하는 사람이 된다. 이해되죠? 이 관성이. 그 다음에 이게 식상은 뭐냐, 뭐냐 하면 어떤 거야? 그러니까 자, 관성 있는 사람은 어, 항상 타의 모범이 되는 성격이죠. 다른 사람이 봤을 때도 아, 저 사람한테 맡기면 뭐 탈이 없겠다. 믿음직한 사람의 성격이겠죠. 근데 이거는 비겁이 많으면서 식상이 있는 사주는 어떤 거야? 어떤 사람이야? 굉장히 양부심이 많은 사람이야.
비겁이 많으면 욕심이 많다고 하잖아. 경쟁 지기 싫어하고. 비겁이 많은데 식상이 있는 사람들은 같이 먹고 살겠다는 뜻이야. 같이 일해서 같이 먹고 살겠다는 뜻이거든. 나만 먹고 살겠다는 사람이 아니에요. 예? 비겁이 없는 사람들이 욕심이 많은 거야. 여러분, 비겁이 많은 사람이 욕심이 없어요. 그러니까 자꾸 퍼주지. 친구 좋아하고. 그러면 그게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아, 나중에는 그런 게 큰 사람들이라고. 어, 비겁이 식상을 생겨주는 것도 한번 대박 치면은 그냥 막, 예. 큰 그릇들이야. 비겁이 많으면 큰 그릇이라니까. 이 참 정말 정말 어리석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거지. 소인배가 생각하는 게 비겁, 비겁이 많으면, 예. 실제 그렇거든. 실제 어떨 때는. 근데 한번 빵 이게 비겁이 터졌다. 운이 들어왔다. 그러면 뭐, 어. 여러 명이서 돈 벌어주는 거잖아. 그릇 자체가 틀리다. 어. 그거를 이해해야 된다야. 그러니까 비겁이 막 돈 한 푼 없이 벨벨거린다 이거야. 사람은 좋아. 벨벨거린다. 이제 우리가 어 이거 군겁쟁제 사주니까 이건 팍. <laughs> 그냥 또 실제 그런 사람이 있으니까 또 믿는 거 아니야. 아니라고 이제 앞으로 이 이 이 이 그 잘 되는 사람들을 한번 봐보세요. 진짜 그러니까 비겁이 많아서 잘 되면 재벌로 가요. 부자가 아니야. 오케이? 그러니까 비겁이 적당히 있어가지고 뭐 돈 벌어서 뭔 건 부자 정도는 되는데 재벌까지는 안 가거든. 이게 부자에서 재벌로 가는 게 주식회사잖아. 그 비겁 아닌가? 어, 삼합이고 방합이고. 그러니까 삼합, 방합, 비겁이 많다. 그릇이 크다 안 크다? 어. 기본적으로 그런 걸 타진해라 이런 거야. 그래서 그거 그렇 저 비겁 논리로 이제 그렇게 해석했다가 몇백억 부자인데요 하잖아. 그러면 딱 한다는 소리가 아, 이 종격이네 이런다. 응? 이 이제 물, 물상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이제 내가 강의한 것들을 하나하나 이제 해서 어느 정도 감을 잡으면 그렇게만 해석하면 돼. 그런 거 시다, 시, 저, 시달리지 마세요. 어.
그러니까 이런 사주들이, 예? 추운 겨울에서 이게 이건 배렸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고. 어. 그러면 이 사주들은 첫 개운법이 뭐야? 이 사주들은. 예? 적을 만들면 안 된다. 적군이냐 아군이냐 적을 만들면 안 되는 사람들이다. 그러니까 양인격들이 의리가 있어요. 양인격들이. 의리 빼면 시체들이잖아. 패거리 정치잖아. 비겁. 아, 패거리 정치는 방합이지. 그러니까 비겁 방합이면 더 강, 강하겠죠. 바, 비겁이 방합으로 짜지면, 예? 갑목이 뭐 인묘진 짰거나 을목이 인묘진 짜거나 이러면 비겁 방합이잖아. 그건 패거리라고, 패거리. 곧 죽어도 깡패를 해먹어도 조직이고, 예? 예. 조직이 있는 거하고 뭐, 뭐, 저, 뭐, 이 시대의 야인에서 시라소니 뭐 있어 봐야, 예? 예. 그런 차이라, 그게. 사주에서 그런 걸 찾아보라니까요. 어, 그런 걸 구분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이론을 배우는데 실제 응용하는 것들을 잘 못하는 거야. 빨리빨리 적용을 못하는 건데, 그거는 시간 되면 돼. 그거요. 답이 그거야. 그냥 꾸준히 해라, 그냥. 어.